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, 지니 씨.
자리에 앉아주시길 바랍니다. 네, 자 정말 많은 기자님들 정말 궁금한 것도 많고 하실 텐데 먼저 얘기 생각하시는 동안 제가 궁금한 점들을 좀 몇 가지 또 질문 드려보겠습니다. 자, 세 번째 싱글 앨범 Fire Saturday 발매와 함께 새로운 변화가 좀 많았는데요. 요번에 앨범들과 좀 차별점이 뭘지 이전 앨범과.
Baby, you're looking so fine. I want you to come and be mine.
Oh, damn.
조금 더 과감하게 눈을 감아 너는 술래. 이제 나를 잡아볼래요. Hey, in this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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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Dangerous in love, love. Dangerous in lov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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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love. Dangerous in love, love, love.